안녕하세요, 윤호 원장입니다. 예전 강의에서 압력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, 압력이라는 것은 성대 접지가 된 상태에서 쥐어짐으로써 생기는 것이고, 따라서 압력이 강해지려면 성대 접지도 그만큼 강하게 버티고 있어야 합니다. 단순하게 요약한 느낌은 헛! 이런 느낌을 쥐고 노래하면 압력으로 노래할 수 있게 되는데, 이 느낌을 잘 모르는 학생도 있습니다. 아직 노래 공부에 입문한 지가 얼마 안 되었거나 체계적으로 수업을 받지 않아 본 학생은 아무리 장황하게 발성을 설명해줘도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학생 잘못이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실제로 감을 빠르게 잡고 싶어도 타고난 힘이 약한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쉽지 않을 수 있죠. 이럴 땐 전문 용어를 들이대며 설명하는 것은 더더욱 비효율적이며, 학생이 이해할 법한 예시를 들어주거나 그것도 잘 안 된다면 몸으로 되게끔 행동을 유도해주는 방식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야구장 풍선 아시죠? 두 개의 빵빵한 풍선을 부딪히며 소리내게 해서 응원 도구로 쓰는 풍선을 말하죠. 근데 만약 풍선이 바람이 빠져 있어서 흐물흐물해진 상태라면 어떻게 되죠? 두 개의 풍선이 부딪혔을 때 땅땅 똘망똘망한 소리가 아니라 퍽퍽 울림 없는 소리를 만들어내겠죠. 바로 이 상태가 압력을 주지 못하고 노래하는 상태와 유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질문을 드릴게요. 이 퍽퍽한, 이미 바람 빠진 풍선으로 원래 빵빵하게 공기가 꽉 차 있던 풍선처럼 소리를 내려면 어떻게 해주어야 할까요? 그렇죠. 쭈그려서 압력을 다시 강하게 압축시켜 만들어주면 되겠죠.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하는 것이 압력을 주는 것을 이해 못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훈련 방법이 될 것입니다. 바로 신체를 이용하는 것인데요. 올바른 자세로 올바르게 노래했는데도 안 된다 하지 마시고 융통성 있게 가보자고요. 자, 혼자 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엎드려 뻗쳐 상태로 땅을 보는 자세를 만들어주고 온몸에 긴장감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소리를 내는데, 훈련을 할 때 어느 정도 소리를 간보지 마시고 토할 때처럼 소리를 바닥에 토해낸다는 느낌으로 뱉어주는 방식입니다.
더 강하게 소리 내려면 아랫배를 안쪽으로
I love you. I love you.
말아주는, 당겨주면서 말이죠. 그렇게 되면 압력이 가슴으로 모이는 느낌이 강하게 들면서 압력이라는 것의 느낌을 받기가 훨씬 쉬워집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흐물흐물해져 있는 풍선을 땡땡하게 만들어주는 것과 같은 방법입니다. 감사합니다.